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네, 청약 마감 자료는요, 사실 굳이 영상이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요. 오늘도 그냥 짚어드릴 기본적인 개념이 있어서 준비를 따로 했습니다. 실리콘투부터 프롬바이오까지 간단히 한번 볼게요. 자, 실리콘투는 균등 배정이 이렇게 나왔어요. 삼성증권은 0.5주, 미래에셋증권은 0.41주. 그래서 삼성증권에 청약한 분들은 50%에 해당하면 한 주를 받을 수 있겠고요. 미래에셋은 41%에 해당하면 한 주를 받겠습니다. 저는 어제 바이오플러스 균등을 한 주도 못 받았기 때문에요. 오늘 실리콘투라도 받았으면 좋겠네요. 네, 넘어가서 비례 경쟁률은 제가 예상한 거하고 비슷하게 마감이 됐어요. 3200대 1 정도. 마지막까지 삼성증권이 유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미래는 온라인으로 청약을 하면 다들 200%까지 최대 한도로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금이 넉넉하신 분들이 아마 미래에다가 많이 청약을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총 증거금 10.4조가 유입이 됐고요. 어제 바이오플러스 6.6조에 비해서도 훨씬 많은 자금이 몰렸습니다. 이 정도의 회사는 아닌 것 같은데 조금 의외기는 하네요. 썩 마음에 드는 게 없기는 하지만 뭐라도 청약을 해보자, 그나마 좀 최선을 찾아보자 해서 찾은 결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네, 비례는 5, 4, 6, 2이 적용된다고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에스앤디와 프롬바이오 다 마찬가지예요. 제가 비례 경쟁률 3200대 1 정도면 최소 2000주를 청약하면 한 주를 비례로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2000주 나누기 3178.11 하면 0.62가 나오거든요. 소수점이 0.6대가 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청약을 하려면 2000주 정도를 하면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다음 청약 단위인 2500주까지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어제도 설명을 한번 했었죠. 5, 4, 6, 2를 활용해서 자금 낭비가 최대한 없이 조금 효율적으로 청약을 하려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한 최소 청약 주식수는 해당 공모주의 예상 비례 경쟁률 곱하기 0.6 하면 된다고요. 근데 또 오늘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리는 표를 보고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 필요한 증거금은 어떻게 계산을 하나요? 네, 비례 경쟁률 곱하기 공모가 곱하기 50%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5, 4, 6, 2를 적용해서 계산을 할 때는 비례 경쟁률 곱하기 0.6 곱하기 공모가 곱하기 50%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한 주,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한의 증거금이 어느 정도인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식하고 요 식들 기억을 해뒀다가 앞으로 청약할 때 계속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설명서에 소수점이 높은 순서대로 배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도 결국에는 5, 4, 6, 2하고 비슷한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그럼 넘어가서 에스앤디와 프롬바이오의 마감 상황 정말 간단히만 볼게요. 에스앤디는 균등 배정 주식수가 18.59주나 됩니다. 아주 시원하게 쏴드리네요. 청약 건수가 10,000건이 채 안 됐어요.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4.2가 나왔습니다. 와, 비례 경쟁률 10 미만인 경우가 크래프톤 말고 올해 진행된 IPO 중에 또 있었을까요? 없었던 것 같아요. 스팩이나 리츠 이런 거 제외하고요. 정말 안타까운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laughs> 이런 종목은 굳이 내가 위험을 무릅쓸 필요가 없어요. 상장일에도 관심에서 멀어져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막 몰리기 쉽지 않거든요. 네, 증거금 총 75억 원이 유입이 된 건데 비교해볼 필요도 없이 낮은 수준입니다. 다음, 프롬바이오. 병원 오빠를 믿고 청약을 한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laughs> 이병헌 씨도 별 힘이 없네요. 그나마 공모가가 할인된 가격이고요. 환매 청구권이 있어서 이건 또 야수의 심장으로 한번 청약에 참여해본 분들이 꽤 있었어요. 청약 건수 74,205건 접수가 됐고요. 균등 배정은 4.26주가 되겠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96.47대 1을 기록했고요. 청약 증거금 총 2,605억 원 정도가 유입이 됐어요. 최근에 가장 부진했던 에브리봇이나 엠로, 요 친구들만도 못한 결과가 나온 거죠. 이제 수요예측 결과에 따라서 철저히 청약 결과가 갈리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렇게 조금 일정이 몰려있는 경우에는 더 그렇죠. 많은 분들이 꼼꼼히 공부하고 청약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좋습니다. 아무튼 제가 프롬바이오를 청약하지 않은 이유는요. 그동안 환매 청구권이 부여됐던 IPO 중에서 의무보유 확약이 1%대였던 종목은 상장일의 성과가 좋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근데 이번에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하면 진시스템, 시엔투스 성지는 공모가가 상단 가격에 확정이 됐었어요. 수요예측 결과가 별로였음에도 불구하고요. HPO는 그나마 하단 가격에 결정이 됐었었고요. 근데 프롬바이오는 하단보다도 또 3,500원이나 싼 가격에 결정을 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상장일에 성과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 청약한 분들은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마음 편하시겠죠. 네, 마지막으로 상장 예정일 다시 체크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청약하면서 꼬박 보냈네요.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어요. 남은 시간은 편안히 보내세요.